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알보젠 코리아 제약회사에서 영업을 하고 있는 파주 일산 담당을 하고 있는 조성준입니다. 현재 11년 차로 영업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제약 영업은 일반 영업과 다르게 전문적인 의사 선생님들을 대상으로 저희 회사 약에 대한 정보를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약물이 기존 다른 약물과 비교를 했을 때 어떠한 특장점이 있는지 저희가 원장님께 설명을 드리고, 또한 어떤 환자에게 효과적으로 약효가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드리기도 합니다. 특히 저희는 신장내과나 비만 쪽에 강세인 회사이기 때문에 신장내과나 아니면 피부과 이런 쪽으로 저희가 영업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의사 선생님 비롯해 그 병원에 있는 관계자들이 저희의 영업 고객 상대입니다. 무엇보다는 일단 성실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단 정해져 있는 일정 없이 스스로 스케줄 관리를 하기 때문에 자기 관리는 필수적인 요소에 들어가고요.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의사소통 능력입니다. 원장님과 대화를 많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자신 있게 대화를 하면서 진실성 있는 그러한 특징이 있으면 이 제약 영업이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는 자동차 운전을 많이 잘 해야 됩니다. <laughs> 많이 돌아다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제약 영업은 타 직군 영업군에 비해서 일단 기본급이 높고요. 그리고 또 성과에 따른 인센티브가 있습니다. 이러한 두 가지가 가장 큰 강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다른 영업 직군과 달리 전문직인 의사 선생님들을 상대로 영업을 하기 때문에 영업의 꽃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사람과 대화하거나 설득을 하는데 자신 있는 분이라면 잘 맞을 겁니다. 또한 규칙적인 생활을 좋아하고 학술적인 내용도 꾸준히 공부할 수 있는 분이라면 도전해 볼 만한 직업입니다. 예, 감사합니다.